이 다카마쓰 여행의 최초의 목적이 뭐라고 했어요? 야돈이라고 했죠. 여기 가면 맨홀 뚜껑이 야돈 맨홀 위치가 지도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를 걸어서 찾아간 거예요. 야동 매니아들은 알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야돈 매니아들은 알 텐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가족들과 함께 다카마쓰 여행을 가서 1일차와 2일차 우동에 치였던 거, 또 쇼도시마 섬 여행을 했던 거를 말씀을 드렸고, 다카마쓰 여행의 3일차와 4일차거든요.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돼지 새끼.
다카마쓰에서 고토히라는 요렇게 요 까만 선 보이시나요? 요렇게 이 고토히라 선을 타고 여기까지 가야 돼요. 한 50분 걸립니다. 이거 이제 고토히라에 도착했을 때입니다. 전철을 타고 강인한 어쩐 멍멍이 옷을 입고 데모 패션, 예, 이렇게 전철로 이 고토히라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는 어떤 곳이냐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일본 약간 전통 느낌이 나는 그런 데거든요. 요렇게 좀 건물들이 뭔가 좀 일본 느낌 나면서 약간 옛날 좀 그런 느낌 있죠? 이런 곳입니다. 거기에 이 시키시미칸이라고 하는 고급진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이런 데 가보고 싶잖아. 안에도 다 일본식으로 좀 돼 있고 그 일본 그 옷도 빌려주고 멋져 보이더라고. 그리고 안에 가면 이런 이제 욕장이 우리끼리 쓸 수 있는 개인별로 들어갈 수 있는 온천탕도 있고 대온천탕도 있고 그런 곳에 이제 그 일본 전통 의상이 일본의 이제 그 스모라는 스포츠를 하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선수용 사이즈 있어요? 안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입었거든요. 얼추 맞아, 얼추.
스트리트 파이터 혼다야.
<laughs> 바로 웃통 까고 <laughs> 호텔 내에 옷을 이렇게 뭐랄까 꺼내 입을 수 있는 데가 있어. 저기서 이제 보면 맨 위에 특대, 맨 위가 특대입니다. 특대 중에 저 하나 빼서 입은 거고, 베개도 추가로 가져가려면 가져갈 수 있고, 막 이렇게 종류가 많아. 기념품 샵 있고, 이게 좀 굉장히 좀 좋은 고급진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 제가 4만 원인가? 하여튼 비싼 돈을 내고 저녁을 가이세끼인가? 포함된 걸 한 거야. 이거 일본 갔는데 가이세끼 그거 한번 좀 먹어보고 싶다. 그래서 그 가이세끼가 5시 반인가부터 줘요, 저녁에. 근데 저희가 이제 가면 점심시간쯤이거든. 그래서 뭘 먹었겠어요? 바로 앞에 있는 텐케코마이 우동 또 먹었습니다. 지금 4, 5일째 계속 우동을. 여기도 좀 유명한 데인가 봐. 카레 우동도 있고 고기 우동도 있고 많아요, 종류별로. 여기도 그 첫날 기사식당식으로 자기가 고른다고 하는 데 있지, 쭉쭉 가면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식판 들고 지나가면서 레귤러, 빅 써있죠. 1,000원 차이입니다. 1,000원. 근데 우동이 봐봐, 370엔이면은 거의 3,000원이야. 오모리는 4,000원, 4,500원. 가면서 이제 뭐 달걀도 하고 튀김도 하고, 튀김도 1,500원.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 가면은 요렇게 이거 뭐라 그래? 이거 펄 박힌 아이스크림을 팔거든? 요것도 하나 사 먹었죠. 요 거리가 식당가 그런 거리야. 여기가 저희 숙소였거든요. 그래서 집 맡기고 샥샥샥 샥샥샥 이동해서 우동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면은 주로 어딜 가냐면은 고토히라 궁이 있거든요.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해서 요만큼 걸어가면 되잖아. 먼 건 아니거든요. 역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10분 안 걸리거든. 여기가 문제가 뭐냐면은 사진이 10,000장 있고 평점이 4.4에 여기 위에 보면 54,000장이지 사진이. 아, 여기는 무조건 가야 되는구나. 보면은 괜찮아. 봐봐, 좋아 보여. 뭔가 일본다워. 아, 여긴 한번 가봐야겠다. 아, 여기 고토히라 궁 가자. 이렇게 된 건데 여기가 다 계단이. 계단이 뭐 천 몇 계단이야. 가는 길이 다 계단이야. 2시간 걸려. 나는 이거 다리도 깨져가지고 올라가기 어렵잖아. 다 이렇게 계단이야. 보면은 이분이 들고 있는 이 대나무 지팡이 같은 거 있죠. 이걸 여기서 빌려줘요. 여기 있네. 이거 대나무 막대기를 100엔에 빌려줘. 왜냐면은 존나 힘드니까. 자, 올라갔죠? 양쪽에 기념품샵 있고 중간에 자판기 있고 또 올라가지. 또 계단이지. 또 올라가요. 또 계단이에요. 또 올라가요. 또 계단이에요. 또 올라가죠. 또 계단. 그리고 가끔 이 계단에 빨간색 페인트로 써있어. 여기가 100번째 계단. 그래갖고 대충 보니까 한 1080 몇 개인가? 진짜 너무 이거 봐. 여기 다 이거 짝대기 짚고 오죠. 여기도 짝대기 짚고 있지. 이 아저씨도 막대기 들고 있지. 이 아저씨 막대기 들고 있지. 여기 막대기 들고 있지. 이거. 야, 진짜 힘들더라요. 여기를 끝까지 계속 가야 돼. 저 정도 가면 이제 와, 다 왔나? 그러면은 이제 일로 가면 700계단 남고 일로 가면 800계단 남고 이런 거 표지판 나와요.
계단은 안 부셔지고 괜찮았나요?
가실 분들은 꼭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야 돼요. 여기 중간에 가면 마구간이 있어. 고토히라궁 올라갈 때 거기서 한 장 찍었어요.
한국인이라고 안 했죠.
근데 보시면은 사진이 몇 장 없죠, 여기는. 왜 그러겠어? 고토히라궁 올라가는데 사진이고 나발이고 전화기도 던지고 가고 싶더라니. 하여튼 가실 분들은 마음 단단히 먹고 가. 난 분명히 말했다. 이거 1000계단인가 그래. 마음 단단히 먹고 가세요. 내려와서 한 4시인가 뭐 그쯤 돼요. 이제 까이세끼 처음 먹어봐. 까이세끼라고 하는 일본식 밥. 앞에 이렇게 끓여 먹는 거 있고 이게 뭐 에피타이저라고 주는 건데 뭐 계란찜이었나? 코딱지만큼 줍니다. 코딱지만큼 줘요. 갖고 좀 후회했어요. 이게 오면 우동 10그릇을 먹는데. 그리고 뭐 중간에 이거 두 번째 접시인가 뭐 이렇게 회도 좀 나오고 코딱지만큼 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 고기 2장 줍니다. 이게 2명 거예요. 4장. 요거를 여기에 이제 샤브샤브처럼 요 앞에 전골 접시에다 담가 먹는 건데 고기는 뭐 좋아 보이더라고. 뭐 비싼 거겠지. 유명한 데라고 하니까 두 덩이 줘요. 두 덩이. 그 서빙 하시는 분이 저희가 이제 외국인이니까 영어를 잘하는 일본 여자분이었거든. 영어로 막 뭐 우주 뭐 이렇게 하면서 막 해줘 서빙을. 근데 우리가 <laughs> 영어를 못해가지고 어? 어차피 의사소통이 안 돼요. 서로 눈치코치 하는 게 마음이 더 편하더라고. 그 요리 설명도 막 뭐 first of all 뭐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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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오케이. 아, 영어를 너무 잘하는 분이 하니까 오히려 민망하더라고. 그분도 민망해. 이제 하여튼 하고 나서 이제 솥밥을 줍니다. 큰 솥밥이 마지막 메뉴인데 솥밥 2개를 딱 가져와서 물어봅니다. 밥을 이제 퍼줘요. 여기 웬만하면 뭐 다 해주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물어봐. 밥을 얼마나 먹겠냐 이거겠지. 스몰? 그래서 이렇게 퍼줘. 미디움 푸고. 그 제가 라지요. How about you? Large. 그랬더니 그분이 갑자기 이거를 푸던 걸 내려놓더니 옆에 있던 그 새 솥 있죠? 뚜껑 안 딴 그 솥밥 그 솥을 들더니 라지.
<laughs> 조크 하더니 빡빡 긁어가지고 막 맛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그 웃긴 거는 퍼줬거든? 그 다음에 그 새 거에서도 좀 더 퍼서 날 줬는데 그 두 개가 어차피 우리 건가 봐. 그래갖고 뭐 여기 두고 갈 테니까 더 퍼먹어라 그래. 그럴 거였으면 왜 굳이 스몰 라지를 왜 말하는 거야? 그냥 적당히 퍼주고 여기 더 있으니까 더 먹으라고 하면 되는데, 그러면은 내가 안 창피했을 텐데 미디움이라고 해서 이거 퍼주고 그거 가지고 가면 딴 데 주려고 그럼 나는 답이 없잖아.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라지라고 말해야 해. 그때 한번 굴욕감이 있죠. 그 다음에 솥을 주는 조크를 할 때 한 번 더 굴욕감이 있었고, 민찬이 은유가 <laughs> 라지 그러더니 하여튼 그걸 놓고 가셨어. 그래서 먹고 또 먹고. 그 솥밥 맛있습니다. 여기 좀 일본 스타일로 돼 있어가지고 좀 색다르달까? 근데 막 생각한 것만큼 막 소름 끼치게 좋고 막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거 참고해서 혹시 가실 일 있으면. 여기 고토이라에 가면 이 다카마쓰 여행의 최초의 목적이 뭐라고 했어요? 야돈이라고 했죠. 여기 가면 다카마쓰 몇 군데, 뭐 쇼도시마 섬의 몇 곳에 맨홀 뚜껑이 야돈 맨홀 위치가 지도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를 걸어서 찾아간 거예요. 야동 매니아들은 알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야돈 매니아들은 알 텐데 야돈 맨홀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거기를 찾아가서 야돈 표정을 하고 이제 저도 바닥에 누워갖고 맨홀과 함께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인데 집에 오는 길에 고토이라 선을 타고 이렇게 오다 보면은 야돈이 슬로우포크인가 봐? 슬로우포크 파크 있죠? 여기 야돈 공원이에요. 아야가와에 잠깐 내려서 여기 조금 걸어서 야돈 공원을 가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의 여행 테마는 야돈이니까. 되게 쪼만해요. 되게 쪼만하고 약간 억지로 만들어 놓은 뭐 이런 것 좀 있고 뭐 별거 없더라고. 야돈을 뭐 좋아하는 분들은 그냥 한 번쯤 가볼만 하다 뭐 이런 거 있고요. 여기 이제 쪼만한 미끄럼틀 뭐 이런 구조물 있고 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왼쪽이 야돈입니다. 왼쪽이 야돈. 야돈 좋아하시는 분들은 잠깐 들를만해. 많이 안 머니까.
왼쪽은 야돈이고 오른쪽이 한돈 맞죠?
<laughs> 네, 오른쪽은 한돈, 왼쪽은 야돈. 그 다음에 다시 저희는 다카마쓰로 와서 이 도미인 원래 간 데를 예약하고 싶었는데 여기에 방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날은 도미인은 도미인인데 다카마쓰 중앙공원 앞 도미인을 잡았어요. 근데 시스템이 똑같아요. 야외 노천탕 있고 아이스크림 주고 밤에 그거 주고. 근데 여기가 좀 나중에 생겨서 그런지 좀 더 욕장도 넓고 좀 더 깔끔하고 좀 더 깨끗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중심가 여기랑은 좀 멀어요. 버스 한번 타거나 많이 걸어야 돼. 그래서 원래 돈키호테 다시 가가지고 기념품을 좀 더 사고 싶었는데 갈 생각하니까 너무 귀찮고 힘들어서 포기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리츠린 공원이라고 엄청 유명한 공원이 있습니다. 사진이 12만 장 있네요. 가봤는데 좋습니다. 좀 어머님들이 좋아하게 생긴 그냥 예뻐요. 잘 꾸며놓고 예쁘고 좋아요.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에요. 일본식 정원으로 되게 아기자기하게 막 분재들도 있고 잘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내가 뭐 얼핏 읽었는데 이 여기가 유명한 이유가 뭐냐면 미슐랭이라고 하나? 뭐 그런 데서 꼭 가봐야 할 명소 뭐 이런 거를 정하면서 별점이 3개면 꼭 가봐야 하는 곳 뭐 이런 식으로 막 그걸 한 대가 있대. 놀랍게도 이 리츠린 공원의 어떤 지역, 뭐 여기 지금 요 사진 찍은 요 곳이 별 3개, 그리고 리츠린 공원의 다른 곳 이쪽 호수가 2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리츠린 공원에 그 별이 7개가 있다는 거야. 공원 안에 3개의 포인트가 3, 2, 2 해가지고 모여있다. 7개인 유일한 곳이다. 뭐 이렇게 되어 있던데. 가가지고 보면은 막 이제
엄마 자라 여기 있네.
자라도 있고 잉어한테 밥 주기 막 이런 거 있고요. 이 사진으로는 다 담기가 어려운데 여기 잘 보면은 굉장히 흥미로운 게 숨어 있죠. 왼쪽 아래 보이세요? 이쪽에 익숙한 모습. 잉어 사진 찍었던 곳에 갔다 와, 갔다 와, 난 여기 있을게. 별점 3개 사진으로 좀 찍어와.
동물원에서 사람하고 동물 같이 있으면 위험한데.
<laughs> 아, 왜냐면 여기 이제 자리가 없어. 갔다 오면 좀 앉아서 쉬고 뭐 간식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제가 또 가족을 대신해서 자리를 지켰죠. 하여튼 좀 예뻐. 그리고 여기 가면은 배 타는 거 있어.
거기 가만.
배 탄 겁니다. 이거 배 타고 가면은 이거 모자를 씌워줘요. 왜냐면은 위에서 그 새똥이 떨어진다고 내가 그거 안 쓴다고 했더니 이거 꼭 써야지 탈 수 있다고 해서 썼는데 안 맞아가지고 그분들이 막 이렇게 막 무왕저왕 막 하시더라고, 일본말로. 야, 그냥 이걸로 하라고 해. 막 약간 이런 느낌이 있죠. 대가리가 이빠이 다스네. 배 타고 한 20분 30분 태워주는데 별로 안 비쌉니다. 10,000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일본말로 막 그 설명해줘. 여기 막 무슨 이런 공연 민속촌처럼 공연 같은 거 하고 있어. 저 멀리 보면. 여기는 신랑 신부가 사진 찍는 곳이래. 결혼 사진 같은 거 찍는 데로 많이 오더라고. 야외 촬영. 그냥 뭐 고요하고 그냥 이런 느낌이야. 그냥 고요해.
형님 그나저나 타신 배는 몇? 형님 혼자면 대략 6인승 정도 크기여야 할.
6명 태워주더라고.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 식사, 저녁 식사를 하는데 너무 우동을 너무 많이 먹었잖아. 나 진짜 우동은 절대 못 먹겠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함박 스테이크 파는 곳을 찾았거든.
아, 저 사람도 타요?
그런데 저희 그 영업 끝났다고. 6시인데 억울했지만 대화가 안 되는 관계로 알겠다. 열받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폭풍 검색해서 요 인도 요리 보이나요? 평점이 괜찮더라고. 4.6이니까. 야 그래, 카레, 인도 카레라도 먹자. 그래갖고 여기 갔습니다. 가서 먹었는데 여기가 여러분 진짜 숨겨진 맛집이에요. 다카마쓰 가시는 분들은 카레를 많이 싫어하지 않으신다면 여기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고 이 난이 졸라 커. 이만큼 이 세트가 10,000원이야. 이거 망고 뭐라고 하던데 라시 그래, 망고 라시였다. 118이니까 10,000원 조금 넘나 보다. 그리고 놀라운 거는 난이 무한 리필이야. 더 달라면 더 줘. 난이 졸라 커요. 이걸 4개를 주니까 애들은 이거 다 못 먹거든? 그래갖고 부족하지 않을 거 아니야. 애기들께 남으면 내가 먹어도 되고 하니까. 근데 사장님이 다 메뉴를 준 다음에 자, 나는 말하면 얼마든지 더 줄 건데 시간이 걸리니까 지금 혹시 말해줄래? 물어보는 거예요. 주자마자 하나 더 줄까? 그러는 거야. 내가 Two. <laughs> 아, 하나는 정없지. Two! 그랬더니 사장님이 진짜로 어? 아, 진짜 흠칫 놀라셨어요. 오자마자 봤는데 크긴 한데 배고프고 하니까 욕심나는 거야. 그러고 나 빵, 떡 이런 거 좋아하니까 two! 그러니까 사장님이 진짜로 two? Two? Two?
Yes. 그리고는 너무 맛있게 진짜 카레랑 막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애들이 덜 먹으니까 너 안 먹어? 어, 남아? 오케이. 막 먹었어. 너무 배부른 거야. 난이 진짜 크거든. 근데 사장님이 두 개를 갖다 줘. 어? 이미 배가 다 풀인데 네 명이 배가 부른데 두 개가 남은 거야. 그럼 보통 무슨 생각 들어요, 여러분? 미안한데 그냥 가자, 배부르다 이렇게 하나요? 나는 그게 안 되겠는 거야. 내가 아까 two 이게 너무 내리에 미안하니까 먹긴 먹어야 돼. 먹으니까 또 들어가. 아, 맛있어. 간도 적절히 돼 있고 기름도 적절히. 아, 결국은 안 남았어요. 깨끗하게 먹고.
아, 뭐야, 다 먹었네.
아, 근데 좀 힘들게 먹었어. 헉헉거리면서 막. 진짜 맛있어. 그래서 일본에서의 마지막 저녁은 아이러니하게도 인도 요리로. 그래서 저녁을 이제 천천히 먹고 이렇게 걸어서 뭐 여기 산책 좀 하고 거리 좀 보고 들어오니까 뭐 한 7시 좀 넘었죠. 또 온천에서 뭐 좀 하고 아이스크림 좀 땡기고 TV 좀 보고 짐 좀 정리하고 하다가 어디 가야 돼? 시간은 9시예요. 1층에 내려가서 주는 야식 라멘. 일본에서의 또 간장 라멘, 또 라멘 야식 또. 나는 금방 꺼지더라. 계속 우동 먹고 하다가 인도 카레를 한번 먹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일본 요리가 들어가는 거야. 다시 리셋돼요, 리셋. 어? 야, 이거 좋다. 다시 라멘 먹고 다음날 아침에 조식에 또 우동 먹고. 일본식이야. 이렇게 라멘 있고 뭐 카레 있고 이런 식인데 저도 그래서 한 접시 먹었습니다.
미쉐린 어쩌고 저쩌고 잠깐이고 먹는 소리 하네.
카레까지. <laughs> 뭘 먹는 소리 다. 아, 지금 리스린 공원 얘기했잖아. 이거 사진 보여줬잖아요.
그 정도면 형.
야동공원 했잖아. 왜 그래? 이거 먹는 얘기 쓸 게 별로 없잖아. 다카마쓰 여기 좀 재밌었어요. 소도시라 야돈 좋아하는 분들은 좋고 바다도 있고 섬도 갈 수 있고 전통 온천도시 고토히라도 갈 수 있고 특히 이제 우동집은 너무너무 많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하면서 요번에 여행기를 마치고요. 다음에 또 제가 재밌는 곳 여행하면 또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